서울 창업허브와 함께하는 브이씨 투자 유치 전략 오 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사 강에서는 투자, 브이씨 투자 프로세스 중에 투심위에 포커스를 맞춰갖고 투심에서 부결되는 요인, 그래서 내가 더더욱이나 이제 아이알 자료나 아이알 피칭에서 준비해야 될 부분을 이제 이게 미리 어, 준비하는 차원에서 브이씨들이 보는 주요한 투심위에서의 포인트들을 말씀을 드렸고요. 이번 장은 아이알로 넘어와서 아이알 자료 작성 그리고 피칭에 대해서 얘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인 요약을 좀 말씀을 드리면 어, 이 부분은 아까 그 브이씨 투자 프로세스를 말씀드리면서 아이알 때 그리고 투심위 때 잠깐 이 맥락을 말씀을 드렸었어요. 무슨 얘기냐? 첫 번째, 투심위에서 이 아이알 자료가 어떻게 쓰이는지, 전체 브이씨 투자 프로세스에서 아이알 자료의 역할이 뭔지를 아까 말씀을 드렸었는데, 스티브 잡스 발표 자료 형태로는 만들지 않는 게 어, 제가 봐서는 정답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스티브 잡스 발표 자료 형태로 만든다 하면 어떤 행사용 이렇게는 목적에 맞아요. 그런데 브이씨 투자 프로세스 앞에서 말씀드린 거를 기억을 다시 이제 리마인드 하신다면, 아이알이 끝나고 나서 보통 투자 검토 보고서를 만들기 위해서 담당 심사역이 한 달 정도 이렇게 전후로 시간이 뜨는데, 투심위를 할 때는 아이알 때 듣고서 중간에 한 달 정도 전혀 그 회사를 보지 않던 사람들이 들어와서 이제 투자할지 말지에 대한 중요한 의사결정을 하게 되고, 이때 갖고 들어오는 게 이제 그, 그 당시에 대표이사가 놓고 갔던 아이알 자료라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러니까 내용 전달이 목적이에요. 이게 한참 시간이 지난 뒤에 내가 그때 무슨 얘기를 했었는지를 자료를 보는 것만으로도 리마인드 되게 하는 게 목적인 거야, 아이알 자료는. 그래서 행사용에서 뭔가 조금 극장식으로 나한테 주목시키는 것 자체가 목적이 아니다. 이 아이알 자료의 형식, 스타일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좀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되고요. 그래서 저는 컨설팅 보고서 형식이 굉장히 효율적이다. 그리고 굉장히 고급스럽게 보이고 많은 정보를 전달한다고 해서 항상 이런 식으로 이제 멘토링이나 강연 때도 말씀을 드리는데, 그 컨설턴트하고 일을 해보, 컨설팅 회사하고 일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컨설팅 보고서 스타일이 뭔데요? 라고 얘기를 하는 경우가 가끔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브이씨에 들어오기 전에 그 대기업에서 일을 해봤기 때문에 counterpart로 일을 많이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얘기 컨설팅 보고서 스타일이라고 그러면 딱 드는 스타일이 있는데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약간 그거를 이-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인터넷에서 자료를 한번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어, 이 밑에 이제 출처 링크도 달아놨는데 어, 이렇게 구할 수 있는 자료가 꽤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인터넷만 보더라도 이렇게 좀 잘된 사례 이런 것들은 찾을 수 있다고 보고요. 여기 보면은 어떤 한 컨설팅 회사의 보고서 스타일이 나와 있는데 이게 뭐 다른 회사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아는 뭐 맥킨지, 뭐 보스턴 컨설팅 이, 이런 데들 봐도 다 비슷할 거예요. 패턴은 뭐냐? 첫 번째, 굉장히 시각화해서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말로 주저리 주저리 쓰는 게 아니라 뭔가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게 도식화한다든지 이런 게 일단 특징이에요. 컨설팅 보고서 형식. 두 번째, 헤드 메시지를 넣어서 그 페이지 전체를 이렇게 위에서부터 사람 시선이 어떤 페이지에 넘기면 위에서부터 밑으로 이렇게 쭉 내려오게 돼 있는데 위에서 그 페이지 전체를 요약하는 한두 줄짜리 헤드 메시지를 넣어주면 이 전체 페이지를 굉장히 빠르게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컨설팅 보고서, 컨설팅사들이 만드는 보고서들을 보면은 약간 두 가지 패턴이 항상 반복적으로 나오는 거를 알 수 있어요. 이게 저는 아이알 자료 만들 때 또는 투자자하고 커뮤니케이션 할 때 이런 스타일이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는 스타일입니다. 실제로 그렇게 만든 회사의 기업 자료를 봤을 때 어, 이해가 잘 되기도 한 부분이 있고 내가 궁금한 거를 미리 이제 자료에 들어가 있으니까. 두 번째는 저렇게 하면은 되게 고급스러워 보이는 것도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밑에 사 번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자료 자체가 좀 고급스러우면 이게 투자자들이 그게 습관적으로 그런 것 같은데 대표이사 내지는 그 회사를 빗대서 이렇게 보게 돼요. 그러니까 싼 티가 나면은 사람도 같이 싼 티 나게 보게 되는 거고 고급스러우면은 약간 리스펙? 사람에 대해서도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자기한테 일단 손가락, 그러니까 팔이 안으로 굽고 대표님들 입장에서 투자자한테서 팔이 안으로 굽는 몇 점을 먹고 시작하는 효과가 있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장점들이 몇 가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번으로 올라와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요거는 요약해서 얘기했던 거하고 마찬가지예요. 결국은 투자라는 게 미래 가치에 대해서 설득이고 설득을 하면 투자자가 공감하는지가 이슈고 그러고 나서 이제 마지막에 협상을 거쳐서 이제 투자가 완료되는 건데 대표님들 입장에서는 설득이 이슈고 이 설득을 우기지 말고 정에 호소하지 말고 데이터하고 근거 기반으로 정확하게 팩트 기반으로 얘기를 하면서 제가 아까 방금 앞장에서 투심의 부결 요인을 얘기를 드렸는데, 투자자들이 어떤 업종 이렇게 보면은 그게 선입견일 수도 있지만은 질문을 딱 하고 싶은 게 미리 떠올라요. 그 업종에서는 항상 그게 문제가 됐으니까. 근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이 객관적 수치와 근거에 기반해서 이, 여러분들이 설득을 할 수 있다면 찍소리도 못하게 투자자를 만들 수 있다는 거를 이 거꾸로 얘기를 드리는 거죠. 어, 데이터가 뻥이 아닌 이상은 믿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설득력을 굉장히 올리는데 도움이 되는 거고, 사실 이런 것도 훈련이 좀 돼야 돼요. 이게 이제 말로는 제가 지금 쉽게 얘기 드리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이 막상 자료 만들다 보면은 이게 쉽게 처음에는 전개가 잘 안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분명히 훈련이 필요한 영역이다, 이 얘기는 드리고요. 세 번째, 아이알 자료 만드는 거에 정답은 없지만 오답은 있다는 게 이제 제가 생각하는 바예요. 정답이 없다는 거는 가끔 대표님들이 그런 분 있어요. 투자 받은 기업 아이알 자료 좀 줘보시면 안 돼요? 좀 따라하게. 근데 그 회사가 투자 받았다고 그거 따라한다고 우리 회사가 투자 받는 보장은 어디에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따라하는 게 그럴 필요가 굳이 없다는 거죠. 근데 오답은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이렇게 하면은 거의 항상 떨어진다라는 패턴은 있다고 보는 거예요. 제가 오기 전에도 찾아봤더니 작년에 우리나라에서 벤처캐피탈 협회에 등록된 거 기준으로 브이씨 투자받은 기업이 한 천육백 개쯤 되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성장사다리라고 하는 성장금융 쪽에서도 출자 사업 많이 하고 하니까 합치면 한 삼천 개에서 삼천오백 개 정도가 일 년에 투자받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브이씨 레벨에서. 그럼 그게 많은 거냐? 우리나라의 기업 수로 분모로 나눠보면은 절대 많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삼천 개, 삼천오백 개라는 게 거기에는 뭐 예를 들어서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잖아요. 마켓컬리도 있을 수 있는 거고 쿠팡도 있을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이미 큰 기업들, 이런 기업들이 투자 받는 거를 또 빼고 나면은 실제로 이제 그 얼리 스테이지에서 이제 시작하는 기업들이 투자를 받, 받는 케이스는 또 숫자적으로 확 줄어들 거라고. 그러니까 못 받는 기업이 훨씬 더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통계적으로 못 받는 기업, 투자를 받는 기업들의 패턴의 통계를 내기보다는 못 받는 기업들이 모수가 훨씬 크기 때문에 여기 통계가 더 신뢰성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오답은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 그렇기 때문에 이, 이런 패턴을 답습을 하면 아니나 다를까 투자가 안 될 가능성이 경험적으로 되게 많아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오답이 과연 뭐냐, 이걸 찾아야 된다고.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좀 익숙해지면서 그걸 피해갈 수 있는 방법을 자료 작성할 때 또는 피칭할 때 이게 중요하다는 얘기를 저는 어디 가서 항상 하고 있습니다.
뒤에 보면은 이제 목차 구성 타사 사례라고 돼 있는데 제가 이걸 하나하나 말씀드릴 건 아니고요. 여기 보면은 두 장 해서 한 열여덟 개의 기업이 있어요. 근데 이거를 나열한 이유는 뭐냐면은 대표님들이 아까 정답은 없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내가 목차를 어떻게 짜야 될지부터 일단 막혀. 그러면 제가 봐서는 따라하는 것도 방법이다라는 게 제가 지금 얘기를 드린 거예요. 이 중에서 뭘 따라해도 정답은 없어요. 그게 대표님들이 우리 회사를 정확하게 설득할 수 있고 논리적으로 스토리 라인을 갖고 말만 할 수, 그냥 얘기를 할 수 있으면 어떤 목차 따라해도 상관없어요. 근데 이제 목차 잡는 것 자체부터 이렇게 탁탁 막히시는 분들 같으면은 다른 회사는 이런 식으로 하니 따라해 보셔라. 그런 차원에서 이제, 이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참고 자료가 하나 더 있는데 그 우리나라에서, 아, 우리나라도 이거는 이제 미국에 있는 자료예요. 제가 신문 기사 보다가 되게 좋은 자료인 것 같아서 이제 가져와서 여기다 삽입을 한 건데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투자 라운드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투자자가 보는 포인트가 어디로 가냐면은 대표이사가 속된 말로 S대 나오고 뭐 스카이 나오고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오히려 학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실질적인 퍼포먼스 기반으로 그런 거를 보여줄 수 있는 회사가 더 투자 잘 받고 그, 그때는 그러니까 라운드가 올라갔을 때는 대접이 달라지거든요. 그러니까는 라운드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제가 지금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아주 시드 투자, 그 다음 라운드 A하고 다르게 라운드 B, 라운드 C, 라운드 D 올라간다고 하면 대표님들의 아이알 자료에 들어가야 되는 스토리 라인이 달라져야 된다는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더욱더 퍼포먼스 기반으로 우리 회사가 실제로 시장에서 창출하고 있는 성과, 이 얘기를 해야 돼요. 그러면서 exit하고 연계돼서 이 회사에 투자하면은 어떤 식으로 어느 정도의 수익을 기대하면서 갈 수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한 거를 점점 더 가시화된 그 스토리라인을 얘기를 해야 돼요. 아주 얼리 스테이지 기업하고 아이알 자료의 스토리라인이 달라져야 된다는 걸 아주 빗대서 이 페이지가 보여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좀 참고를 하시고요. 이제 아이알 피칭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릴 건데 여기서는 이제 동영상을 보여드릴 거예요. 근데 동영상 보여드리기 전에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먼저 드리면 지금 이제 보여드릴 거는 미생 십삼 화입니다. 근데 미생 십삼 화 내용이 뭐냐면은 미생 십이 화까지는 그, 그 주인공인 장그래에 있는 팀에 어떤 과장이 있어요. 제, 제 기억으로는 김 과장인데 요르단 중고차 사업을 하면, 진행을 하면서 뒷돈을 받았나 그러면서 감사팀에 잘려요. 그, 그런 게 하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게 십일 화까지인가 그렇고 십이 화로 바뀌면서 보통 이제 대기업들이 연말 되면은 그 팀마다 신사업 기획을 하면서 이제 뭐 준비하는 그런 시즌이거든요. 그때 장그래가 옛날에 그 요르단 중고차 사업이 사업은 괜찮았던 것 같은데 그거 다시 해보면 어떻겠냐라고 그러면서 꺼내요. 그랬더니 이 팀에 있는 다른 김동식 대리, 무슨 청과장 이런 사람들이 다 들고 일어나요. 야, 우리 회사는 옛날에 똥 묻었던 사업 절대 다시 안 해. 그러니까 그런 얘기 하지도 마. 어차피 우리 회사는 되지도 않을 거니까. 그런데 여기 이제 오상식 과장이라고 있는 저 사람이 드라마에서 캐릭터가 약간 말 잘 안 듣고 똘끼 있는 캐릭터예요. 그래서 어, 내가 봐도 괜찮은 것 같은데 해보자 이러면서 애들을 설득을 해요. 그러면서 그게 이제 회사의 소문이 나. 그러니까 회사에서 부장, 전무 이런 사람 찾아와서 하지마, 하지마. 그거 어차피 우리 회사에서 옛날 똥 묻은 거 안 할 건데 왜 자꾸 하려고 그러는 거야. 하지마, 하지마 그러는데 오상식 과장이 할 거야, 할 거야, 할 거야 그러니까 드라마가 어떻게 흘러가냐면은 십이, 십이 화에서 그러면 임원회의가 진행될 때 발표할 기회는 한번 줄게. 거기서 통과되면 가고 아니면 접어. 이러면서 기회를 한번 주고 십삼 화에서 이제 발표하는 씬이 나와요. 근데 중요한 건 한 번 기회를 준다고는 했는데 그 자리에 들어오는 임원들이 그래 너 발표는 한번 해봐. 내가 어차피 떨어뜨릴 거야. 다 이 마인드로 들어와요. 왜냐하면 거기는 문화가 그래요. 그 회사가. 이 드라마의 배경상. 그런데 오상식 과장이 제가 지금 보여드린다는 그 동영상이 육 분 만에 이 사람들 찍소리 못하게 딱 설득을 하고 그 사업을 따가요. 아주 드라마니까는 굉장히 드라마틱하지만 이거를 풀로 보시면 굉장히 우리한테 시사하는 바가 있어요. 그래서 요 얘기를 사전 배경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보실 건데 단 하나 이제 주의하실 거는 제가 이제 앞에 프로, 브이씨 투자 프로세스 설명드리면서 사실은 브이씨 투자 프로세스 자체는 대표님들이 와서 발표하는 자리가 아니에요. 이거는 브이씨 내부 프로세스예요. 대표님들은 그 전 아이알 때 와서 본인 입으로 발표를 하고 그러거든요. 근데 여기 미생 십삼 화에 보여드린 건 브이씨 투자 프로세스에 맞춰서 보면 투심위 때 대표이사가 와서 자기가 이제 얘기를 해서 그 사람들을 설득하는 씬처럼 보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드라마하고 실제 우리 브이씨 투자 프로세스는 좀 다르다. 구분은 명확하게 있다는 거는 인지를 하신 상태에서 이제 보시면 좋고요. 지금 이 드라마에서 보여주는 상황이 나한테 이 오상식 팀장 입장에서는 절대 우호적이지 않아요. 근데 그 사람들을 설득을 해요. 그러니까 제가 봐서는 투심이나 더 크게는 투자 프로세스, 아이알 때부터의 투자 프로세스하고 굉장히 매칭해서 볼 수 있는 부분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이 동영상을 보여드리는 거고요. 요거 일단 보고서 그 다음에 이제 드라마에서 나왔던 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라마 이제 미생이 주는 거를 간단하게 정리를 한번 해보면요. 일단 두 가지식으로 구성하는 거가 중요해요. 투, 왜냐하면 투자에서도 투자자가 인내심이 적어요. 그러니까 워낙 많은 업체를 보면서 버릴 거는 빨리 버리고 될 만한 기업만 솎아서 이제 그 다음 프로세스 밟고 밟고 이런 식이거든요. 그러니까 투자자가 궁금해하는 거를 빨리 듣고 갈지 말지, 말지를 빨리빨리 판단하는 게 투자자의 습성이에요. 그러니까 앞부분에서 얘기해야 되고, 미생 십삼 화도 이게 사업이 좋고 말고를 떠나서 미생 십삼 화의 지금 핵심 내용이 뭐예요? 옛날에 똥 묻었던 사업을 왜 자꾸 하려고 그러는 거지. 근데 미생 십삼 화에서 보여주는 거는 옛날에 우리가 똥 묻었다고 버린 사업들 남들이 주워가서 다 잘 되는 거를 데이터를 보여줬잖아요. 그러면 이번에도 사업성은 좋다고 생각하는데 버릴 거냐. 그거를 보여주니까 딴 사람들이 찍소리 못 하는 거죠. 그러니까 데이터 기반으로 그거를 보여주고 나서 그 다음에 뭐 요르단 중고차 사업이 사업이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하니까는 그냥 어 이거 좋은 사업이네 이런 걸 왜 하네 이러면서 박수치고 끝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두 가지 구성에 중요한 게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오늘도 계속 말씀드렸어요. 데이터 근거 기반으로 설득을 해야 돼요. 지금 오상식이 육 분 안에 보여준 거 보면은 굉장히 데이터 기반으로 찍소리 못하게 정말 만들어요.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한 중요성은 있다는 거는 여러 번 말씀을 드렸고요. 세 번째, 여러분들이 혹시 예전에 미생을 못 봤어도 지금 육 분짜리만 봐도 이 여기서 사람이 주는 포인트가 명확해 보여요. 열정, 소신, 확신, 태도, 그리고 무슨 얘기 나오냐면은 작두 탄다는, 작두 타는 것 같다는 표현까지 나와요. 내가 지금 투자자하고 얘기할 때 이런 정도로 비춰지게 나는 얘기를 하고 있나. 그렇지 않다면 트레이닝이 필요한 부분이다. 이런 것들에 대한 걸 되게 시사해 주는 바가 있어요. 그래서 미생이 육 분짜리지만 되게 저희한테 주는 중요한 포인트들이 있으니 이 부분에 대한 거는 다시 한번 동영상을 보고 복습할 걸, 어, 부탁을 드리고요. 오 강 마무리하면서 다음 육 강에서는 기업가치 산정하고 계약서, 계약 항목 산정에 대한 걸 하고 오늘 전체 강연을 마무리하는 형태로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